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91장 찬송가 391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clears throat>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욥기 28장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욥기 28장 1절에서 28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누수를 막아 스며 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 길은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선 찾을 수 없구나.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아멘. 우리가 욥기를 다른 성경과 달리 매 장을 살펴보는 것은 모든 성경이 다 중요하고 그리고 귀한 말씀이지만 특히 욥기는 우리의 삶과 너무나 밀접한 관련이 있고 무엇보다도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며 그것에 주시는 축복과 은혜가 충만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힘차게 28장까지 달려왔습니다. 그 내용의 핵심은 지혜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혜는 사실 교과서나 또는 어떤 들은 풍월로 우리가 지금 22절에도 봤듯이 귀동냥으로 알 수 있는 거라면 충분히 습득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얻을 수 있겠죠. 돈 많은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이 우선적으로 이런 지혜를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욥이 보니까 이 지혜는 상당히 다른 성격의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다 하는 것을 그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아무리 많이 소유를 해보고 그리고 자녀의 복을 받기도 하고 물질의 축복과 모든 명예와 권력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봤지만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혜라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지혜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모든 금광석을 갱도를 파서 캐내고 사금도 축출을 해내지만 이 지혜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욥이 이렇게 지혜를 추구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것은 다름 아닌 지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하나님이 어떤 뜻을 내게 갖고 계시며 이 세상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를 아는 하나님에 대한 지혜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참 살면서 많은 종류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들을 만나지만 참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지혜가 없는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 지혜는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지금 욥도 이 엘리바스나 소발이나 빌닷이라고 하는 친구들을 통해서 처음에는 위로를 받다가 정죄를 받고 이제는 일찍 죽어버려라 하는 정도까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가 마음에 온 인격적으로 갈망하고 소원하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인생을 향해 어떤 뜻을 갖고 계시는가? 그것을 그는 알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그는 고난이 오히려 욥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원동력이 된 것이죠. 우리가 이제 욥기를 자세히 살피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지혜 없는 사람을 만난다는 말씀은 바꿔 말씀드리면 이런 이야기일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잖아요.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믿는 건지 나를 믿고 사는 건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자신에게서도 발견하고 상대방에게서도 발견하는 거죠. 분명 성경책을 들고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그 속에 하나님이 없는 모습을 봅니다. 며칠 전에도 어떤 분과 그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도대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하는 거죠. 내가 진흙으로 빚어서 내 기분과 생각과 내 뜻에 맞게 만드는 밀랍 인형인가? 아니면 내 인생을 전체 하나님께 맡겨서 내가 마음에 들든 좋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빚어가시도록 내가 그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드리는 믿음인가?
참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것은 과연 하나님의 뜻일까 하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 것이죠. 오늘 욥이 묻습니다. 참 지혜, 지혜의 모든 것이 어디에 있는가? 내가 돈을 벌어서 금광도 캐보고 그리고 금도 얻고 광물도 얻고 모든 것을 얻어보지만 그러나 지혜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다. 즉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말세가 뭘까 할 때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말하고 싶은 대로, 자기의 뜻대로 행동하는 것이 말세가 아니겠습니까? 사사기가 그런 상황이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지만 그러나 자기 구미에 맞지 않으면 불평과 원망을 하는 것이 사사시대의 특징이라고 본다면 지금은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고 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욥이 고백을 합니다. 23절을 잠깐 보면 욥이 이야기합니다. 오직 지혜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만이 아시는 영역이다. 결국 여러분, 욥기가 뭡니까? 그냥 천박하게 10명의 자녀를 얻고 다시 재산을 얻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모든 것이 회복됐다는 것이 욥기 내용일까요? 그렇지 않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물 붓듯이 돈을 주셨겠죠. 욥기의 기록 목적이 자식을 얻고 돈을 회복하고 권력과 명예를 회복하는 그 목적이라면 욥기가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을 통해서 욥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그 기쁨을, 복을 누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 몸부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배우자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 욥기를 자세하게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연 만물을 통치하시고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지 않는가. 지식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지혜는 있어야 되지 않는가. 그것이 욥의 몸부림입니다. 그래서 28장이 마치 큰 봉우리와도 같습니다. 28장을 넘어가면 이제 하나님이 등장하실 준비를 하시고, 그리고 엘리후라고 하는 친구를 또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에 대해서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이제 전개해 나가는 일이 이제 발생합니다.
그러니 사실 28장이 어찌 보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알게 되는 가장 중요한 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중에서도 공교롭게도 오늘 우리가 마지막 읽었던 28절 말씀은, 28장 28절 말씀은 참으로 욥기의 꽃봉우리와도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 같지 않습니까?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다. 잠언 1장 7절에 그런 말씀 하시죠. 지식의 근본이 어디냐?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된다. 9장 10절에서도, 잠언 9장 10절에서도 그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욥은 그렇게 몸부림을 치며 내가 어찌됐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삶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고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이 지식, 지혜는 내가 버리지 않겠다 하는 그런 몸부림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성도 여러분, 인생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혜입니다. 그 말씀을 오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지혜가 빠지면 짐승과 같겠죠. 본능적으로 살기 때문에, 기분대로 살기 때문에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다른 피조물과 다를 바 없겠죠. 오늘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이 아침 하나님을 향한 지혜를 구하는 우리가 됐으면 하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이 지혜는 1장, 2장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계시와 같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 이미 욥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서 하나님은 다시 이 고난이라고 하는 터널을 통해서 그에게 좀 더 분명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하시는 그 은혜의 새로운 경지를 열어주시고자 이 욥에게 이런 고백의 자리까지 이르게 하셨죠. 그러니 신앙생활은 참 쉽지 않은 것입니다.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서 참 하나님 앞에 더욱 매달리고 더욱 부르짖지 않으면 사실 신앙생활이 그렇게 쉽지 않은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을 더욱 경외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이 아침 기도하시고 또 이 말씀 붙잡고 사시는 하나님의 지혜로운 자녀가 다 되시기를 이 말씀을 빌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돈은 많고 건강하고 명예와 권력은 주었지만 하나님, 참으로 사람 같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입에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믿음을 이야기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 노릇을 하면서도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웃지 못할 상황에 저희들이 직면해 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이 시대에 우리를 통해서 주를 경외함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여 주시고 악을 떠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혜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형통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라고, 편찮으신 분들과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앞에 기도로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자 또 욥기 28장의 자리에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욥의 삶에서 더 없는 축복으로 함께 하신 것처럼 그 믿음의 몸부림 끝에 주시는 위로와 축복이 저희들의 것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마음껏 이 시간 이 새벽기도에 머리를 숙이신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한량없이 내리워 주옵소서.